안녕하세요. 복지 사각지대 아웃을 외치는 복지다있소입니다. 오늘은 모르고 지나친다면 범칙금이나 과태료를 낼 수 있는 이천이십일 년 변경된 도로교통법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운전하다가 속도 위반을 하거나 법규를 위반해 과태료 또는 범칙금 통지서를 받아본 경험 있으실 텐데요. 범칙금과 과태료가 어떻게 다른지 용어를 먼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범칙금은 현장에서 경찰관에게 적발돼 차량 명의자와 상관없이 운전자에게 부과하는 건데요. 경우에 따라서는 벌점이 부과됩니다. 과태료는 무인단속 카메라에 적발되는 경우인데요. 차량을 운전한 운전자와 상관없이 차량 명의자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속도 위반 고지서를 받으셨다면 범칙금과 과태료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요. 그 이유는 무인단속 카메라는 차량 운전자와 소유주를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운전자 확인을 위해 고지서를 먼저 발송하고 운전자를 확인한 후 납부하게 됩니다. 그럼 첫 번째, 어린이 보호구역 불법 주정차 과태료입니다. 최근 삼 년 동안 서울 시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일어난 사고는 이백오십이 건이었습니다. 이는 전체 어린이 교통사고 중 육 퍼센트나 차지하는 비율이었는데요. 정부는 지난달 어린이 보호구역 내 불법 주정차와 과속에 대한 단속을 강화해 어린이 사망사고 및 중상사고 발생을 원천 차단하기 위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바로 오월 십일일부터 도로교통법 시행령이 개정되어 모든 어린이 보호구역 내 불법 주정차 과태료가 인상되었습니다. 승용차 기준 팔만 원에서 십이만 원으로, 승합차 기준으로는 구만 원에서 십삼만 원으로 인상되었는데요. 두 시간 이상 위반 시에는 일만 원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현재 일반 도로에서 주정차를 위반하면 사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는데요. 기존 일반 도로 대비 두 배에서 세 배나 늘어나 더욱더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서울시도 올 상반기에 시내 전체 초등학교 육백육 곳에 과속단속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연말까지는 유치원과 어린이집으로 설치 대상을 늘려 총 천 대의 씨씨티비를 구축할 계획임을 밝힌 바도 있습니다. 단 어린이 활동 시간을 고려해 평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적용되고 그 외 시간과 주말 공휴일에는 기존과 같이 적용됩니다. 두 번째로는 안전속도 오공삼공입니다. 사월 십칠일부터 안전속도 오공삼공이 시행되었습니다. 도로교통공단에 따르면 자동차 속도를 육십 킬로미터에서 오십 킬로미터로 줄였을 경우 보행자 사고 시 사망 가능성이 삼십 퍼센트가 줄어들고 차량 제동 거리도 이십오 퍼센트 감소해 예기치 못한 사고가 일어났을 때 중상 가능성을 낮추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시행 중인 안전속도 오공삼공 제도는 전국 도시지역 중 주거, 상업, 공업지역 내 모든 일반 도로의 최고 속도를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조정하고 차도와 보도가 명확히 구분되지 않는 주택가와 도로 및 어린이보호구역 등 이면도로의 경우에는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하향 조정하는 방안입니다. 위반 속도에 따라 삼만 원에서 십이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됐는데요. 승용차 기준 초과 속도가 이십 킬로미터 이하일 경우에는 범칙금은 삼만 원, 과태료는 사만 원입니다. 이십 킬로미터에서 사십 킬로미터 이하일 경우 범칙금은 육만 원, 벌점은 십오 점이 부과되고 과태료는 칠만 원입니다. 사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킬로미터 이하일 경우에는 범칙금은 구만 원, 벌점은 삼십 점이 부여되고 과태료는 십만 원입니다. 팔십 킬로미터 이하일 경우에는 범칙금은 십이만 원, 벌점은 육십 점이 부과되고 과태료는 십삼만 원입니다. 경찰청은 안전속도 오공삼공 시행일부터 지난달 십육일까지 한 달 동안 정책 효과를 점검한 결과 전국 교통사고 사망자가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칠 점 칠 퍼센트 감소하는 효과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통행량이 많은 특별시, 광역시에서는 같은 기간 교통사고 사망자가 육십육 명에서 사십팔 명으로 이십칠 점 이 퍼센트나 감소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무인과속 위반 단속 통계를 지난해와 비교해본 결과 육 점 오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경찰은 같은 기간 과속 단속 장비를 약 이천 대 정도 늘렸지만 오히려 과속 위반 단속 통계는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대전 지역 버스 노동조합에서는 기자회견을 열고 불편함을 호소했는데요. 유월 팔일 대전시청 앞에서 안전속도 오공삼공 정책 도입으로 교통환경이 급변하면서 운행시간 증가로 피로가 누적되고 정시성 확보를 위해 휴식권까지 침해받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무작위로 과태료를 남발해 운수종사자 피해가 커지고 있다고 주장하며 운수종사자의 피로도 누적은 안전운행에 직격탄을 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노동조합은 일정한 배차 간격을 위해 장거리 노선과 취약 노선을 조정하고 무분별한 과태료 처분도 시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세 번째는 차량 미검사 과태료입니다. 또 교통부는 자동차 관리법의 하위 법령 여섯 개 개정안을 입법하였는데요. 자동차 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에게 과태료가 최대 삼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으로 두 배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이 개정안은 시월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개정안에는 과태료 인상 외에도 운전자에게 편리하게 변경되는 내용도 있는데요. 기존에는 자동차 검사소 방문 시 자동차 등록증이 없으면 검사가 불가했다면 시월부터는 등록증을 제시하지 않아도 정기 튜닝, 임시 수리검사 등을 받을 수 있도록 개정됩니다. 지금까지 모르고 있다가 과태료를 낼 수 있는 이천이십일 년 변경된 자동차 과태료 제도 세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해 다양한 복지 정보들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복지 받으세요.